곧 있을 스웨덴 선거를 앞두고 스웨덴에서 가장 어려운 숙제들 중에 하나인 이민자 문제, 이민 정책, 이것을 푸는 정당이 아마 스웨덴의 차기 집권당이 되지 않을까 하는 에, 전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왜 스웨덴 이민자들은 취직을 해서 돈을 버는 것보다 보조금을 받는 것을 더 선호하는가? 그 이유들을 알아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 이유는 당연히 아주 많은 스웨덴의 보조금들입니다. 평범한 사람들이라면 평생 받을까 말까 하니 그런 보조금들이 있는지도 모르는 보조금들이 여기저기 흘러넘치고 있습니다. 저도 이 영상을 준비하기 위해서 알아보는 동안 정말 이런 보조금들도 있었나 있나 깜짝 놀랄 정도였습니다. 안경 보조금, 그러니까 안경을 맞추기 위해 보조금을 받고 또 이빨 치료를 받기 위해 받는 이빨 보조금, 그리고 의약품 보조금, 그러니까 약 처방을 받으면 또 보조금으로 약을 받고, 그다음에 의료기구 보조금, 집안 살림기구 보조금, 그러니까 hemutrustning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집안의 어떤 에, 구조를 바꾼다던가 에, 장치를 할 때 또 보조금이 나가고, 생활비 보조금, 육아휴직 보조금, 어린이 청소년들에게 지급되는 보조금, 미혼모 보조금, 미혼부 보조금, 다산가정 보조금, 주거지 보조금, 학생 보조금, 타지 생활 정착 및 적응 기간 동안 또 지급되는 보조금, 병가 보조금, 노인연금, 가난한 연금자들을 위한 보조금, 배우자 사망 시 생활비 보조금 등등. 스웨덴 국회 공식 홈페이지를 보면 에, 스웨덴의 이러한 관대한 보조금 시스템은 많은 사람들이 다른 서방 국가들이 아닌 유독 스웨덴으로만 망명을 신청하는 이유가 되기도 한다라고 써 있습니다. 스웨덴 국회에서 어, 다양한 정당들의 정치가들이 이민 정책에 관해서 법안을 에, 다시 제정하고 어, 입안하기 위해서 많은 의견들을 내는데 그 에, document 하나가 이제 이 공식 홈페이지에 있는데 이 사이트로 들어가셔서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부분이 참 재미있는 게 스웨덴 사람들과 얘기를 하면 이 망명을 신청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유독 스웨덴에 이러한 관대한 보조금 시스템이 있는지를 다 알고 있는지, 또 다른 서양 서방 국가들은 스웨덴처럼 이런 좋은 보조금 시스템이 없다는 걸 어떻게 다 꿰뚫고 있는지 그것들을 참 많이 의아해 하더라고요. 어쨌든 스웨덴은 망명 신청자들 중에서 넘버원 희망 국가입니다. 그리고 제일 차로 스웨덴에 망명을 할 수 없다 하더라도 몇 년의 기간을 다 더 들여서 다시 재신청을 해서 스웨덴으로 또 망명을 하는 경우도 아주 흔합니다. 스웨덴 이민자들이 취직보다 보조금 수령을 더 선호하는 그 두 번째 이유는 바로 받는 보조금들 액수가 노동의 대가로 받는 월급이나 급여보다 훨씬 높기 때문입니다. 이민자들 중 자신의 보조금 액수보다 낮은 급여를 받고 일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아예 없거나 혹은 거의 소수에 불과하다. 이러한 높은 보조금 액수들은 실직 시 구인 활동을 하지 않는 이유가 될 수도 있다. 또 이민자들이 제안받은 직업을 승낙하는데 더 선택적으로 될 수도 있다. 당연하죠. 이것은 뭐 더하기 빼기 산수 실력이 없더라도 무직으로, 어, 무직자 생활로 일을, 일자리가 없으면 나라에서 돈을 따박따박 일해서 나가 버는 돈보다 더 많이 주는데 누가 굳이 고생해가면서 돈을 벌고 하려고 하겠습니까? 한 달 일해서 백만 원 받는 것과 일 안 하고 집에서 있으면서 나라에서 보조금을 이백만 원 받는다면 누가 이백만 원 앞에 백만 원을 선택할까요? 근데 여기서 또 문제점이 뭐냐면, 에, 나라에는 어, 나는 지금 일자리가 없는 사람이다라고 어, 신고를 하고 보조금을 받으면서 또 불법으로, 그러니까 블랙으로 또 소소하게 일을 하면서 또 거기에서 생활비를 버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에, 그런 뭐 어, 신문 기사 내용도 나오고 사람들 사이에서 이런 이야기들이 퍼지고 있으니까 또 다른 아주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즉 결론은 사회 시스템 문제죠. 시스템 자체가 계속 사람들이 일자리를 구하지 않고 보조금 중독이 되도록 아주 완벽하게 짜여진 예, 그런 구조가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다 공짜, 보조금까지 줄줄이 사탕으로 들어오는데 이것이야말로 진짜 인생의 찐 복권 당첨 혹은 이보다 완벽한 재테크가 있을까요? 스웨덴 이민자들이 취직보다 보조금 수령을 선호하는 이유 그 세 번째는 이렇게 스웨덴에서 보조금을 받으면서 사는 생활 수준이 자신들의 출신 나라에서의 삶보다 물질적으로 더 풍요롭기 때문이다. 이건 너무나 간단한 논리죠. 예를 들어 한 이민자가 어, 자신의 출신 국가에서 현대 그랜저 몰고 다녔고 그 다음에 서울 제일 땅값, 어, 집값 비싼 곳에서 어, 뭐 주택 여러 채를 거느리고 살고 있다가 스웨덴에서 오십만 원, 단돈 오십만 원 한 달에 보조금을 만약에 받으면서 살아야 된다 이러면 누가 보조금 수령 생활을 영유하려고 하겠습니까? 당연히 과거 자신의 출신국에서의 그 삶보다 더 높이 올라가려고 하고, 아니 최소한 그것과는 같은 수준으로 유지하려고 열심히 노력을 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취직을 하려고 하겠죠. 망명자들이나 가족, 친척, 친지들로 초청받아 스웨덴에 이민 온 이민자들, 그러니까 이게 anhöriginvandrare입니다. 이런 이민자들은 스웨덴 보조금을 받는 생활이 자신들의 본국에서의 생활보다 훨씬 더 높은 물질적 수준을 보장받기 때문에 처음부터 스웨덴 내에서의 취업이나 구직에 대한 동기부여가 약하다. 취직보다 보조금 수령을 선호하는 그 네 번째 이유는 스웨덴에는 무지하고 순진하고 충실한 수많은 스웨덴의 납세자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영원한 은행이 있기 때문이죠. 돈을 계속 뽑았어도 계속 돈이 나오는 에, 뭐랄까 에이티엠 기계, 그러니까 보조금을 계속해서 어, 펌프질하고 보조금을 넣어주는 에, 스웨덴의 납세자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시스템이 계속 돌아가는 거죠. 스웨덴 납세자들이 내는 높은 스웨덴 세금은 사회복지에 쓰여지는 게 아니다. 스웨덴 납세자들이 내는 스웨덴의 높은 세금은 높은 보조금 비용으로 들어간다. 여기서 스웨덴 사람들하고 얘기해보고 또 이민자들과 얘기를 해보면 스웨덴 납세자들이 참 좋은 말로 하면은 순진한 거고 나쁜 말로 하면 뭐 바보 같은 거고, 약간 좋은 사회복지 제도를 역사적으로 만들어서 그것을 계속 유지해내기 위해서 열심히 힘들어도 높은 세금을 내는데 그 세금이 정작 자신들의 복지사회의 유지나 뭐 개선을 위해 쓰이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쓸데없이 엉뚱한 데로 돈이 줄줄 새고 있는데 아무런 조처도 취하지 않고, 솔직히 요새 이런 얘기들을 참 많이 듣고 있습니다. 재주는 곰이 부리고 돈은 되놈이 가져간다는 말이 참 많이 생각이 나는데요. 요새 특히나 선거를 앞두고 스웨덴 사람들끼리 모이면 이민정책, 이민의 문제, 이민자 문제, 그리고 이 사회에서 지금 계속 증폭되는 범죄, 뭐 이런 것들 계속 화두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높은 세금 납부 후에 지갑에 솔직히 얼마 돈 안 남아도 좋은 사회 만들려는 마음으로 계속 세금으로 남한테 퍼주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일할 생각 없이 스웨덴 사회를 뭐 배운다거나 스웨덴 말을 배운다거나 문화를 배워서 하루빨리 취직을 하고 어, 보조금 수령 생활을 예, 종지부를 찍으려고 하는 노력도 없이 보조금 받는 걸 너무나도 당연시 하는 사람들. 다섯 번째 이유, 보조금 중독자들이 늘수록 이득 보는 사람들이 많다. 보조금 없이 생활이 불가능한 사람들은 이 사회가 보조금 제도를 더 탄탄하게 만들고 보조금을 더 늘리고 보조금 액수를 더 높이는 그런 정당을 선호하게 되는 거고, 그런 정당의 정치가들을 찍어주게 되겠죠. 보조금 수령을 적게 받고 어, 구직 생활을 하고 어, 자신의 삶을 스스로 책임지게 만들려고 만드는 정당들, 정치가들은 당연히 보조금 수령자들은 그렇게 선호하지 않게 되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런 순환 관계로 어, 보조금 중독자들이 필요한 정치가, 정당들이 생기는 거고요. 또 스웨덴에서 이민자들이 취직보다 보조금 수령을 선호하는 이유.
이민자 보조금 문제점들을 사회에서 거론을 하고 토론을 하려고 하면 아주 쉽게 인종차별주의자로 낙인 찍힌다. 이것이 또 하나의 이유가 되는 겁니다. 가끔 한국 어, 티비나 뭐 이런 방송을 보면 에, 한국 사람들은 정말 자신이 지지하는 정당이 뭐고 사회의 문제점이 뭐고 어떤 것을 개선했으면 좋겠다라는 것을 정말 아주 활발하게 토론하고 에, 거리낌 없이 자신의 생각, 주장, 의견을 에, 표출을 하는 반면 스웨덴 문화는 그렇지 않습니다. 스웨덴 사회 문제가 뻔히 눈앞에 보이고 똥을 똥이라고 말하고 된장을 된장이라고 말해도 되는데 그러한 것들을 두려워하는 어떤 에, 스웨덴식의 어떤 정서라고나 할까요? 그래서 이민자 문제점, 이민자 정책에 대해 얘기를 하고 싶어 해도 어, 집안에서나 가정 내에서나 자기가 진짜 신뢰하는 사람들 외에는 얘기를 감히 못합니다. 만약에 그냥 뭐 이런 문제만 뻥끗했다 하더라도 사회에서 어, 저 사람은 에, 인종차별주의자라고 에, 낙인이 찍히기 때문에 두려워서요. 또 스웨덴 이민자들로 인한 에, 증가되는 어, 범죄, 이것도 사회에 아주 심각한 문제. 하지만 또 이러한 것들도 함부로 말할 수 없고 함부로 신문기사로 낼 수 없고, 왜냐하면 또 사실을 사실대로 말하고 쓰면 인종차별주의자라고 낙인 찍히니까. 그럼 어떻게 하다가 스웨덴이 이렇게 되었을까요? 스웨덴 사람들이 다 알고 있지만 또 감히 얘기하지 않는 그 부분에 바로 그 이유가 있습니다. 스웨덴 학계에서 그리고 스웨덴의 많은 사람들이 이 감히 두려워서 말하지 못하는 것, 스웨덴 사람들의 뿌리 깊은 죄책감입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때 스웨덴이 이 나치 독일에 협조했다라는 그 역사의 그 오점, 그 죄책감이 스웨덴 사람들의 가슴속 깊이, 정신 속 아주 깊이 큰 에, 콤플렉스로 어, 남아있고, 스웨덴이 누려왔던 부에 대해 미안한 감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서 스웨덴보다 좀 힘든 위치에 있는 나라, 어려움을 겪고 있는 나라들을, 그런 사람들을 도와주고 싶어 하고, 어, 도, 도움을 아주 적극적으로 줌으로써 일종의 자신들의 과거 죄책감을 씻어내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아주 얽혀 있는 거죠.